지난주 가장 중요했던 이벤트로는 FOMC 회의록, 엔비디아 실적 발표, 그리고 중국 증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도 역시 아버지 모시고 지난주 이벤트들에 대한 리뷰, 그리고 이번 주 예정되어 있는 주요 이벤트들까지 꼼꼼하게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우선 FOMC 회의록은 예상치를 크게 벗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영향도도 크지 않았기 때문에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말 어지간히 좋은 숫자가 나오기 전에는 이미 너무 많이 올라서 호재로 작용하지는 못할 거다, 뭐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놀라울 정도의 어지간히 높은 숫자가 나와버렸어요. 일 년 전 매출이 육십억 오천만 달러였는데 그게 무려 이백이십일억 달러로 증가했단 말이죠. 순이익은 백이십이억 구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십사억 천만 달러에 비해서 팔 점 칠 배나 증가를 했고요.
정말 대단히 놀라운 숫자가 나왔지. 애널리스트들의 전망치가 이백육억 이천만 달러였으니까 추정치 대비로도 무려 팔 점 사 퍼센트포인트 정도 더 높았어. 이번 발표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붐의 최대 수혜자라는 점을 시장에 다시 한번 각인시켜 준 거야. 과거 십구 세기 때 금광이 발견된 지역으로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그 골드러시 때 정작 돈을 가장 많이 번 회사가 어디였지?
청바지 만드는 회사였죠. 리바이스.
그렇지. 금광회사가 아니었단 말이지. 그것처럼 에이아이 붐에서 정작 가장 큰 수혜주는 데이터 센터 구축을 위한 지피유 공급업체 엔비디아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야.
주가 흐름은 우리의 생각과 좀 정반대의 흐름을 보였어요. 아무래도 시장에서 대부분 다 비슷한 생각들을 했었나 봐요. 주중 내내 약세를 보였었는데 실적 발표 후에 오히려 초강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였죠. 친구 중에 엔비디아만 몇백 주 가지고 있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가 생각이 나면서 부러움의 눈물을 흘렸던 한 주였던 것 같네요. 그 다음으로 중국 증시의 중요성과 함께 대출 우대금리 인하에 관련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춘제 연휴로 인해서 장기간의 휴장이 이어졌던 중국 증시가 이번 주부터 재개장했죠.
음, 다행히 춘제 연휴에서의 소비가 회복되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강세를 보였었지. 또 당국 차원에서의 적극적인 증시 부양 정책이 연이어 발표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다시 중국 증시로 향하기 시작했고 주요국 증시 대비 높은 주간 상승률을 기록했어.
금리와 관련해서는 대출 우대금리가 인하될 수 있을지의 여부가 결정되는 이십 일 화요일이 아주 중요하게 될 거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지난 이십 일에 인민은행이 딱 오 년물 엘피알만 인하를 했더라고요.
그렇지. 다만 인하폭은 아버지가 예상했던 십 베이스 포인트 내외보다도 훨씬 더 큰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로 역대 최대폭으로 인하를 했어. 일 년물보다는 부동산 경기와 관련이 있는 오 년물만 단독으로 하향되었다는 점을 통해서 부동산 경기 회복에 박차를 가하겠다는 당국의 의지를 엿볼 수 있었던 발표라고 볼 수 있었던 것 같아.
오늘은 이번 주 주요 예정 이벤트를 얘기하기 전에 잠시 미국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어, 현재 미국 경제계에서 가장 특징적 이벤트라면 중립금리 논쟁일 거야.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어. 중립금리의 여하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고금리가 더 오래 유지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 전 뉴욕은행 총재인 윌리엄 더들리가 이 주장의 핵심에 있는데 그 사람의 한 말을 이수가 한번 읽어볼래?
윌리엄 더들리가 블룸버그의 기고문을 통해서 실질 중립금리가 연준의 추정치인 영 점 오 퍼센트보다 높을 수 있다. 또한 연준의 기준금리 수준이 생각보다 덜 제약적일 수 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어요. 우선 중립금리가 뭔지부터 설명을 드려야겠죠. 중립금리는 경제가 과열되거나 침체하지 않고 잠재 성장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금리 수준을 말해요. 하지만 이론적으로만 존재를 할 뿐이고 사실상 중립금리 수준을 정확히 측정하기는 어려운데요. 지금까지 연준은 사실상 중립금리로 볼 수 있는 장기금리 추정치 중앙값을 연 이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었어요. 여기에서 장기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이 퍼센트를 빼면 실질 중립금리는 연 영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 점 오 퍼센트가 정상적 스테이지에서의 실질 중립금리였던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윌리엄 더들리는 실질 중립금리가 그 영 점 오 퍼센트보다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주장한 거야. 그렇지 않고서야 미 경제가 이렇게까지 탄탄할 리가 없다는 거지.
그러면 만약 그 사람의 주장대로 실질 중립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보다 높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일 퍼센트라고 가정해 볼까? 인플레이션 목표치인 이 퍼센트포인트를 더하게 되면 삼 퍼센트 이상의 명목금리를 예상할 수 있고 연준이 그 정도 수준의 고금리를 보다 오랜 기간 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야. 게다가 이 중립금리 논쟁에 불을 붙인 것은 윌리엄 더들리가 전부는 아니야. 연준이 고금리를 장기간 유지하고 있는데도 미 경제가 탄력적으로 버티고 있고 또 고용시장은 여전히 침체 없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중립금리가 과거보다는 상향됐다고 하는 주장이 점차 많아지고 있거든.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도 더들리 총재랑 비슷한 주장을 펼쳤어요. 미국 경제가 탄탄한 것은 연준 정책이 겉으로 보이는 만큼 성장을 제한하지 않는다는 점을 보여준다. 이는 곧 현재 통화 정책 기조가 생각만큼 긴축적이지 않다는 것을 시사한다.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음, 그래. 그러니까 지금까지 시장에서는 실질금리가 지나치게 제약적이다라는 그런 주장이 많았었잖아. 그런 주장은 이미 잘못되었다. 뭐 그런 설명인 거야.
그럼 쉽게 말해서 그 금리 인하의 시기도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후퇴해야 한다는 그런 주장인 거네요.
맞아. 래리 서머스 전 미 재무장관도 최근 블룸버그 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비슷한 주장을 했어. 연준의 강도 높은 긴축에도 불구하고 경제가 놀라울 정도로 견고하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중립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는데, 서머스 장관은 오래전부터 미 경제가 구조적 고물가 시대 그리고 고금리 시대가 도래했다라고 주장을 해왔었거든. 이수가 좀 읽어볼래?
서머스는 금리 상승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견조한 경제 상황을 고려하면 중립금리가 상승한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십여 년간 국채금리는 평균 삼 퍼센트를 훨씬 상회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네요.
아버지께서 물가가 삼 퍼센트 아래로는 쉽게 내려가기 어려울 거라는 말씀을 여러 차례 해주셨고 시장금리도 생각보다 오랜 시간 높은 수준 유지해야 된다고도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니까 시장이 아버지 생각이랑 좀 비슷하게 전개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지?
네, 그럼 드디어 이번 주 주요 이슈들을 정리를 해볼게요. 어떤 중요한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버지?
우선 경제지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를 꼽으라면 이십구 일 발표될 예정인 피씨이 가격지수겠지. 같은 물가지표들 중에서 중요도가 가장 높잖아.
맞아요. 실제로 얼마 전 씨피아이가 시장 예상치를 크게 상회했을 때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인플레이션이 한 번 올랐다고 해서 뭐 연준의 경로가 바뀌지는 않을 것이다. 또한 연준이 주로 보는 것은 씨피아이가 아니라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이며 그 중에서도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를 본다.
이수야, 그거 한번 다시 한번 읽어줘.
그 중에서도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를 본다.
그거야.
그만큼 이 중요도 면에서 씨피아이와는 상대가 되지 않을 정도라는 거겠죠.
아무래도 피씨이 가격지수는 개인 지갑에서 실질적으로 지출되는 항목을 중심으로 물가지표를 만들었기 때문일 거야. 아무튼 현재 피씨이 가격지수의 시장 컨센서스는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사 퍼센트로 형성되어 있어. 지난달에는 이 점 육 퍼센트였으니까 시장 전망치대로 발표된다면 처음으로 이 퍼센트대 초반에 안착하게 되는 거지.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앞서 굴스비 총재가 말했듯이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야.
근원 피씨이에 대한 시장 컨센서스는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팔 퍼센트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전월에 기록했던 이 점 구 퍼센트보다 소폭 낮아진 수치인데요. 근원 피씨이 가격 지수의 전월 대비 상승률 컨센서스는 영 점 사 퍼센트예요.
아빠가 물가는 세 가지 이유로 아주 천천히 하락할 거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 중에서 하나가 강한 고용시장이었는데 고용시장은 완만하게 하강 중이지만 여전히 타이트한 상태야. 또 주택경기에서도 이미 반등 신호가 감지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컨센서스보다 낮은 수치가 발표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여. 하지만 얼마 전 씨피아이 통계 발표 이후로 이미 피씨이 통계 전망치가 상향 조정됐기 때문에 일월 피씨이 가격지수가 페드나 금융시장을 자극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 실제로 삼월 금리 인하는 기대를 접은 지 오래고 오월로 늦춰졌던 최초 금리 인하 시기 전망이 이제 유월까지 후퇴했잖아.
삼월이었는데 벌써 유월까지 멀어졌네요. 시카고 상업거래소 그룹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선물 투자자들은 연준이 유월 십일일에서 십이일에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로 이십오 베이스 포인트 인하 가능성인 오십이 퍼센트보다 낮게 반영되어 있는 상태라고 해요.
다음으로 중요한 이벤트는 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늘 예정되어 있는 기업 value 프로그램 세부안 발표가 될 거야.
이 발표 우리 정말 오래 기다려왔잖아요. 피비알과 같은 지표의 개선 목표를 제시하고 또 이를 독려하기 위한 새로운 주가 지수를 개발하고 또 기업 배당 세액 공제 제도 등 발표를 앞두고 정책에 대한 아주 많은 예상들이 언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 뭐 미리 좀 이렇게 다 반영이 됐으니까 실제 발표되는 정책이 기대치를 상회하기는 쉽지 않을 거야. 그 말은 뭐야? 저피비알 관련 주식들에 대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될 수도 있단 말이 되겠지. 하지만 단기 조정이 있더라도 매수에 대한 아버지 의견은 그대로 유지.
왜요? 정리해야 되는 타이밍 아닌가요?
우선 요 며칠 숨고르기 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가격 부담이 좀 덜해지기도 했고, 또 적어도 사월 총선까지는 정부의 추가적인 정책 드라이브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
그게 있었네요. 그러면은 저 피비알 관련주들은 적어도 총선 전까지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기대해봐도 되겠네요.
그렇지. 다음으로 중요한 이벤트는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개최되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 전시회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이천이십사야. 물론 애플의 불참으로 반쪽짜리가 되겠지만 이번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의 관전 포인트는 단연 에이아이가 되겠지?
맞아요. 지금까지는 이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가 무선통신 중심이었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에이아이 열풍이 전염된 것 같죠. 실제로 주요 기조 연설자로 구글 딥마인드 씨이오 데미스 허사비스가 에이아이의 미래라는 주제로 기조 연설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죠. 에이아이의 산업 현황 그리고 구글의 에이아이인 제미나이에 대한 언급도 기대해볼 만한 요인으로 보이는데요. 지난주에 구글에서 초경량 에이아이 오픈소스인 젬마를 출시했잖아요.
음, 그렇지. 뿐만 아니라 경량 에이아이인 라마를 개발한 메타의 마크 저커버그가 방안을 조율 중이다라는 점도 에이아이 반도체 산업의 정책 모멘텀이 강화될 수 있는 요인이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고 있어. 뭐 그 외에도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에서는 식스지 그리고 에이아이 스마트폰 등 기술 시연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에이아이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기대감은 지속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다음으로 아빠가 개인적으로 좀 기대되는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에이피알 상장 소식이 있지.
음, 에이피알이 주로 집에서 할 수 있는 미용이나 뷰티 디바이스 기기 같은 걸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요즘 거의 진짜 필수템이라서 저도 하나 갖고 싶었는데 비싸가지고 못 사고 있어요. 아무튼 이 에이피알이 상장을 한다고 하길래 이 아버지가 분명히 기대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치. 뭐 스타트업에 투자를 시작한 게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투자 회수 기간이 좀 걸린다는 점, 그리고 개중에는 아예 망해서 사라지는 종목도 있다. 뭐 그런 단점이 있잖아.
그죠?
하지만 기존 상장 종목들은 저평가 종목을 찾기 어려운 반면에 장외에서는 심하게 저평가된 종목이 의외로 많다는 장점이 있거든.
망해서 사라지는 위험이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아버지께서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시면서 위험을 제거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지. 망해서 사라지는 위험은 분산 투자만 하면 그냥 없어지는 위험이니까 얼마든지 그건 사라지게 만들 수 있어. 농부가 마치 씨앗을 뿌리듯이 칠 년간 가급적 많은 종목에 분산 투자해왔는데,
아버지가 작년에 작황도 꽤나 괜찮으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좋았었지. 크라우드웍스, 시큐레터, 와이랩, 파두, 여기서 수익이 제법 많이 났었거든.
그러면은 에이피알은 아버지의 올해 어떤 첫 수확물 같은 게 되겠네요.
그렇지. 올해 첫 번째 거두는 수확물인데 이게 한 이 년 전에 평균 한 사만 육천 원 정도에 매수했었는데 이게 얼마나 올라서 나와줄지가 좀 기대가 되네.
아버지의 농사가 부디 성공적이었기를 여러분도 같이 응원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예정된 미국 기업 실적 발표는 원래는 이십육 일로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벅셔 해서웨이의 실적이 주말 휴일에 발표가 되었고요. 이십구 일에는 컴퓨터 회사인 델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기업 실적 발표는 이십육 일 하이브, 이십팔 일에는 에스케이스퀘어, 그리고 이십구 일에는 키움증권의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네요. 그럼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람까지 아시죠? 그럼 안녕!